제가 이거 먹어서 살찐 것 같아요. 진짜로. 너무 맛있어가지고 세네 개씩 먹게 되는 거예요, 제가. 살이 다 찌겠다. 많이 먹으면 좀 잘 찌지 않을까요? 한식 오픈이고요. Oh my god, oh my god. 아침을 대신하면서 살이 쪘으면 어떡하지 좀 걱정이 되는데 큰맘 먹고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몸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박. 촬영을 하면서 너무 많이 먹었나 싶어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. 밥을 먹기 전에 꼭 한 패치씩 먹어줬거든요. 밥을 좀 적게 먹게 됐던 것 같고 곤약 젤리가 주는 포만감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지금도 먹고 있어요. <laughs> 곤약 젤리 최고입니다.